안녕하십니까, 이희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정말 마음이 침통합니다.
저희가 좀 일찍 영상을 찍어서 올렸어야 되는데 저희 둘 다 이제 몸 상태가 안 좋았다 보니까 뒤늦게 아쿠냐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음. 아쿠냐가 십자인대 부상을 또 당하면서 결국에는 양쪽 십자인대가 모두 끊어지는 상황까지 이르르고 말았습니다.
아, 이 루에서 삼 루로 뛰려는 그런 시도를 하다가 이제 꺾는 과정에서 십자인대가 부상을 당했었죠.
음.
이제 그러다 보니까는 남은 시즌 동안에는 출장이 불가능하게 됐습니다.
음, 그렇게 무리할 상황이 아니었는데 좀 무리를 하다가 다친 게 좀 아쉬웠고요. 아쿠냐는 항상 그렇게 루상에서 허슬 플레이를 하는 선수다 보니까 그런 플레이가 나왔던 것 같아요.
음. 루상에서 워낙에 또 열심히 하는 선수이기도 하고, 우리가 그때 한번 얘기를 했듯이 아쿠냐가 최근에 타석에서 워낙에 좀 안 풀리다 보니까 본인이 루상이나 수비에서 기여를 좀 더 많이 하려고 하는데 이게 스프링 캠프 때부터 어쨌든 무릎 쪽에 이슈가 있었잖아요.
음, 음, 그쵸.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게 온전하지 않은 상태에서 무리하게 시도를 하는 게 결국 탈이 나고 말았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이런 거에 대해서는 아쿠냐의 이 성향이기 때문에 비난을 할 수 없다고 봐요.
음, 그쵸.
단지 그냥 아쉬운 상황일 뿐이죠.
음, 다른 쪽 무릎이 수술을 하면서 좀 약해진 상황이기 때문에 반대쪽 무릎에 오히려 더 힘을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그러면서 더 무리가 가면서 그렇게 또 부상을 당하고 말았고요.
맞아요. 예.
이천이십일 년과 마찬가지로 아쿠냐 없는 상황에서 시즌을 나게 됐는데 이천이십일 시즌에는 애틀랜타가 우승을 또 차지하지 않았을까?
아, <laughs> 이걸 또 이렇게, 이렇게 풀어가냐?
물론 아쿠냐가 없는 게 너무 아쉽지만
아, 나 지금, 나 지금 무슨 말 하나 했다. 제가 가만히 듣고, 듣고 있다가 이천이십일 년에는 아쿠냐가 없는 채로 이제 우승하지 않았습니까 하길래, 그러니까, 어, 이 형은 되게 <laughs> 지금 그러니까 이걸 또, 어, 와, 그렇구나. <laughs>
반등의 계기로 삼아서 애틀랜타 선수들도 아쿠냐를 위해 좀 더 열심히 뛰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네. 근데 현지에서 가장 우려하고 있는 건 과연 아쿠냐가 돌아왔을 때 이 아쿠냐 본인의 그 특유의 운동 능력이 그대로 이제 유지될 수 있을 것인지인데 어떻게 보세요? 저는 근데 이거 힘들 것 같아요.
양쪽 십자인대가 다 끊어졌기 때문에 예년만큼의 운동 능력을 발휘하기는 이제 쉽진 않죠.
그러니까. 어, 저는 그리고, 어.
이제 본인의 커리어를 위해서라도 이제 그런 뛰는 모습이 너무 많이 나와서는 안 될 것 같아요.
네. 물론 이 메이저리그 사무국 자체가 뛰는 야구를 할 수밖에 없게끔 만들었는데, 저는 아쿠냐는 이제 만약에 돌아오게 되면은 이 양쪽 무릎 다 현재 큰 부상을 당했기 때문에 말씀하신 것처럼 뛰는 야구는 좀 이제 지양을 해야 된다라고 보고요.
음.
그래서 저는 아쿠냐가 이제 다른 스타일의 아쿠냐가 돼야 될 것으로 보이더라고요.
음.
이게 양쪽 무릎 수술 받고 돌아와서 이제 메이저리그 때 메이저리그에서 오랫동안 뛴 케이스가 많이 없더라고요. 윌슨 라모스 얘기하던데?
윌슨 라모스요?
네.
아, 맞다. 윌슨 라모스도 그랬는데 윌슨 라모스는 아쿠냐랑 완전 다른 스타일이잖아요.
다른 스타일이잖아. 근데 문제는 아쿠냐는 엠브이피 출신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십 칠십이라는 전무했던 기록을 세운 선수인데 윌슨 라모스급의 선수가 된다.
음.
이거는 애틀랜타 입장에서는 정말 치명적이라고 할 수 있죠.
음. 아쿠냐가 이번 겨울에 윈터리그도 뛰고 계속해서 스프링 트레이닝 기간에도 무릎이 안 좋았는데 정규 시즌에도 뛰는 모습이 많이 나왔잖아요.
아, 맞아요. 예.
그런 거를 애틀랜타 구단에서 좀 막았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쿠냐가 이렇게 많이 뛰면서 흥이 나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그거를 굳이 말리지 못한 게 선수 관리 차원에서는 조금은 좀 아쉽게 느껴지고요.
음, 그치. 그러니까 한때 아쿠냐가 조금 이제 안일한 플레이를 보일 당시에 아쿠냐의 이제 그 work ethic, attitude를 이제 언급한 쪽이 있었는데 이건 잘못된 것 같아요.
음. 음.
사실 저는 아쿠냐의 work ethic이 나쁘다 생각하지 않아요. 아쿠냐는 오히려 그 누구보다도 굉장히 야구에 열정적인 스타일이라서 일 년 내내 야구에 대해서 돌아가고 하는 선수고, 심지어 작년에도 결혼식을 미뤘잖아.
그쵸. 네.
결혼식을 그때 빠르게 처리할 만큼 야구에 대해서는 진심인 선수이기 때문에 아마 그게 너무 열정이 과해서 나온 부상이 아닐까 싶어가지고 더 안타깝더라고요.
음. 음.
근데 문제는 이제 애틀랜타입니다. 이희영 위원의 바람대로 애틀랜타가 이천이십일 년과 마찬가지로 아쿠냐 없이 이제 우승을 도전을 한다. 그러면은 그때처럼 앤서폴로스의 정말 신달린 영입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건데 누구를 데려와야 지금 공백을 메울 수 있을까?
그 당시에는 애덤 듀발, 작 피더슨, 에디 로사리오, 호르헤 솔레어까지 데려와서 정말 대박을 쳤는데 지금은 그렇게 누구를 데려올 만한 상황이 여의치가 않아요.
예. 그런 거지, 그래. 아.
지금 내부 자원을 제가 찾아보니까 없습니다.
듀발 있잖아.
듀발은 이미 뭐 메이저리그 올라와 있는 선수잖아요. 마이너에 있는 포레스트 월이란 선수도 사실은 뭐 주전으로 쓰기는 애매한 선수잖아요. 지금 마이너에 올라올 수 있는 젊은 선수도 딱히 없기 때문에 내부 자원으로 아쿠냐의 공백을 메운다? 이거는 뭐 거의 불가능에 가깝고, 결국에는 트레이드 데드라인 때 외부에서 영입을 또 해야 되는데 그때보다 더욱더 난이도가 어려운 게 그때는 그래도 유망주들이 어느 정도 있었거든요.
아, 예.
근데 지금은 애틀랜타 팜이 뭐 거의 황폐화가 되어 있죠. 베이스볼 아메리카 기준으로도 탑백 유망주가 딱 두 명인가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 선수들은 not for sale이라고 보고 나머지 선수들로 어떻게든 이제 외야수를 데려와야 되는데 그렇다면은 준수한 자원 데려오기는 쉽지 않죠.
음. 그러면 이제 후보가 있습니까? 데려오고 싶은 후보가?
그래서 좀 찾아봤는데 오클랜드랑 애틀랜타랑 최근에 또 거래를 활발하게 하지 않았습니까?
음. 음, 음.
션 머피도 데려왔었고 메도스도 데려왔었는데 그런 면에 있어서 브렌트 루커를 데려오는 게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음.
출루율도 좋고 한 방도 있고 하다 보니까 타선에 충분히 큰 힘이 될 수 있는 선수라고 생각하고요.
제가 이희영 위원을 위해서, 제가 사랑하는 애틀랜타를 위해서 이 후보들을 저도 이제 고민을 해봤는데 진짜 적합한 후보 한번 말해줄게요.
네. 음. 누구요?
토미 팸이요.
아, 토미 팸.
아니, 토미 팸 지금 잘 쳐.
아, 토미 팸도 생각을 했죠, 당연히.
괜찮아. 어, 아니, 근데 왜 말 안 해?
아, 가장 먼저 레-, 루커를 얘기한 거고, 그 다음에 토미 팸 얘기하려고 그랬어요.
<laughs> 아니, 나는 이제 아쿠냐의 어떤 스타일과 또 이제 이 공격의 천명 역할, 타선의 돌격대장 역할을 해줘야 될 선수를 생각하기 때문에 나는 루커는 생각 안 했어.
음. 음.
근데 지금 화이트삭스에서 공격을 앞에서 이끌고 있는 선수가 토미 팸이잖아요.
음. 그쵸. 일 번 타자 역할 잘하고 있죠.
예. 또 토미 팸도 이 한번 분위기 타면은 말리기 힘든 선수거든요.
음.
이 애틀랜타가 가을을 생각하는 팀이다.
음.
그건 토미 팸이다.
토미 팸.
예.
근데 저는 토미 팸이 좀 불안한 게 이 선수가 팀 케미스트리를 잘 망치는 선수거든요.
예. 불안하지. <laughs> 그러니까 <laughs>
그러다 보니까 토미 팸이 물론 능력은 좋은데 좀 꺼려지는 게 있어요.
나는 어 좋아했던 동료가 나는 한 명도 본 적이 없어요. 토미 팸은.
그쵸. 네, 세인트루이스 시절부터 없어.
예. 나는 이제, 어. 샌디에고도 저희 뭐 김하성 선수 그 마찰도 다 봤었고, 또 이제 메츠에서 쇼월터 감독이 오죽하면은 그랬던 것보다는 나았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음.
<laughs> 그러니까 근데 이제 형 말대로 만약 토미 팸이 애틀랜타 왔으면 전력적으로는 도움이 되지.
음.
하지만 팀 케미스트리가 중요한 애틀랜타에서 팀 케미스트리에 위배되는 행동을 안 할까, 이건 또 이제 하나의 고민거리가. 예.
네, 그리고 다른 선수 생각한 거는 보스턴의 타일러 오닐입니다.
아, 타일론이, 타일론이 좋죠.
네.
타일론이 좋은데 지금 부상이잖아요.
지금 부상인데 큰 부상이 아니라서 여름에 회복이 되면 이 선수가 또 올 시즌 끝나고 에프에이거든요.
예. 아, 아 이게 떨어졌을 때 좀.
그렇기 때문에 보스턴이 성적이 떨어졌을 때 충분히 트레이드 카드로 활용할 수 있는 선수라고 생각을 해서 타일러 오닐을 생각을 해봤고요.
예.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피츠버그도 성적이 안 나온다면 코너조 같은 선수도 내 외야에 모두 쓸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생각을 해봤고, 지금 템파베이도 성적을 끌어올리지 못하고 있잖아요.
음, 쏠쏠하지. 예. 음.
호세 시리.
아쿠냐 비싸지.
네, 호세 시리도 발도 빠르고 이제 팀에서 으쌰으쌰를 할 수 있는 선수라서 호세 시리까지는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에디 사실 어때요?
에디 로사리오요? <laughs>
<laughs> 워싱턴이 나갈 일은 없을 거 아니야. 같은 지구라도.
제가 그래서 워싱턴도 생각을 안 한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적응력을 최대한 가장 <laughs> 단치에 짧게 하기 위해서 오긴 이천이십일이라면서.
그렇게 따지면은 또 작 피더슨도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
그렇지. 아, 다 데려오는 거지. 그러니까 그때부터 다 모은 거야.
<laughs>
야, 그게 진짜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이번에 다 이제 한 번 더 증명을 하는 거니까. 어, 수상 내키지 않은 그런 표정인데요?
음, 제가, 제가 그래서 제 또 마지막으로 생각했던 선수가 조이 갈로였어요.
자, 한번 거기 이제 맞들리다 보니, 로또에 맞들리다 보니까, 어, <laughs> 또,
정말 최후의, 최후의 보루로 계속해서 좋은 카드만 생각을 할 수가 없는 게 애틀랜타가 지금 유망주가 없으니까 대역급의 선수들을 트레이드로 데려오기가 쉽지 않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자잘하게 질보다 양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오, 또 생각났어요. 지금 막 이제 얘기하고 있는 와중에.
음.
저희가 앞서 뉴욕 메츠 영상을 또 찍긴 했지만, 메츠는 무조건 셀러가 돼야 하는 입장이고, 애틀랜타는 바이어의 입장이잖아요.
음.
스탈링 마르테 어때요?
스탈링 마르테.
괜찮잖아.
스타팅 마르테도 좋죠.
예.
물론 연봉 보조를 많이 받아야 되는데, 예.
아, 그렇지. <laughs> 그러니까,
연봉 보조를 많이 받으면 또 유망주를 많이 내줘야 된단 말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당장의 어떤 전력 강화를 위해서 선택할 수 있는 카드는 형 말대로 많지는 않잖아.
네.
마르테는 어쨌든 검증이 끝난 선수고, 이 선수도 앞에서 치고 달리면서 뒷 선수들한테 기회를 많이 제공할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난 나쁘지 않다고 보는데?
그쵸. 음. 근데 메츠가 애틀랜타와 트레이드를 할까?
아니, 메츠도 팔아야 돼. 아, 그, 아, 한다고?
그거는 좀 의문이에요.
쥐도 살려면 해야지 뭘까. 아니, 메츠는 최대한 많이 팔아야 돼. 이번 여름, 여름 때.
음, 그쵸. 예.
그리고 애틀랜타는 지금 이제 아, 아쿠냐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서는 아무리 라이벌이라고 하더라도 진짜 치열한 라이벌이잖아, 두 팀이.
음. 그쵸.
예, 손을 잡아야지.
이게 워싱턴과 메츠는 또 다른 느낌이거든요.
그렇지, 다르지. 그러니까 메츠하고 애틀랜타는 항상 좀 치고받고 했던 그 시-, 기간들이 있었기 때문에 미묘한 기류가 있지만 어쨌든 서로가 win이 되기 위해서는 손을 잡아야겠죠, 당장에서는.
음.
그러니까 영원한 적은 없습니다. 영원한 동지가 없듯이.
음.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마르테 정도면은 애틀랜타가 협상할 의지가 있다, 한번 노크해도 될 것 같은데?
마르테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아요. 애틀랜타가 연봉을 다 받아온다면 유망주도 많이 안 내줘도 되니까.
네. 아, 제가 진짜 사랑하는 애틀랜타를 위해서 이렇게 <laughs> 정말 현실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제안들을 많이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네. 타일러 오닐이나 토미 팸이 그래도 가장 좋은 카드라고 생각하는데 그 좋은 카드를 데려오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출혈이 심할 거다라고 예상이 되기 때문에 에이에이의 협상력을 기대를 해봐야겠어요.
음. 말씀을 하신 것처럼 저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의 생각은 딱 여기까지인 거고, 과연 지금까지 마법을 이뤄냈던 앤소폴로스가 이번에는 과연 어떤 마법을 통해서 팀을 이제 월드시리즈 우승이 가능한 전력으로 만들어 놓을지가 정말 궁금하고, 저는 이제 사실 솔직한 심정으로 저희가 지금 얘기했던 선수가 아닌 다른 선수가 오길 바래요.
음.
그래야 이제 애틀랜타의 어떤 시즌을 지켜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고, 앤소폴로스가 어떤 움직임을 보일지 지켜보시는 것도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음. 오늘 아쿠냐의 부상에 대한 얘기와 함께
아, 네, 목이 맵니다.
네.
아, 아, 이해합니다. 이해합니다. 네.
대체 자원까지 알아봤는데 여러분이 생각하는 아쿠냐의 대체 자원은 누가 있을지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고요.
네.
트레이드 데드라인 때 과연 이번에도 에이에이의 매직이 일어날지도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쿠냐가 진짜 무사히 회복을 해서 건강하게 돌아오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